그리고 이쪽으로는 교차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한 육백 미터 정도 선창 교차로가 바로 여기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쪽 바로 앞에 지금 뜨겠고요. 그리고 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이종 근린생활시설 건축물로 지어졌습니다. 건물의 층고 걸어 떨어진 곳에 선장면 행정복지센터와 하면은 약 한 육백 미터 정도 치안센터와 이제 면 소재지에 위치한 각종 이제 조그만 마을에 금융기관이 뭐 농협 그리고 해서 운영하는 노을이 아주 이고, 어, 한번 이용을 해볼 계획입니다. 어, 다가구 주택 이제 원룸 건물 매매 금액은 어, 십일억 구천만 원에 매각하시려고 결정, 필요 경비를 포함해서 매각을 하시는 거라서 더 이상 점 인지하시고 영 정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이제 해당을 몇 개 지으면서 함께 이제 앞쪽 전면 쪽에는 이제 상-, 제일 안쪽에 있는 식당은 뭐 임대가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십만 원입니다. 식당까지 임대가 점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시골에 있는 상가 건물이기 때문에 도심 지역에 비해서 금액적으로 관리가 이제 수월한 게 장점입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고요.